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오늘 레코딩의 주제는요, 매물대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넘어야 되는 그 가격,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한 휴마시스인데요. 지금 다시 코로나 변이 오미크론, 다시 뉴스가 부상하고 있고, 그래서 또 여러가지 휴마시스 관련된 공시도 나오고 이래저래 차트도 준비가 되고 해서 제가 매매를 했는데요. 일단 일봉 차트를 보시면 요 가격입니다. 20,300원이에요. 20,300원. 그리고 이 22,000원이란 가격은 반드시 넘어야 되는 그 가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지금 보시면 얘는 요 부분까지 이렇게 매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위로는 round figure가 25,000원이죠. 그리고 27,000원. 이 종목이 지금 매집이 됐기 때문에 25,000원이나 27,000원까지도 분명히 가져야 되는 종목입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못 갔죠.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현재 이 22,000원과 20,300원 요 사이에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요 매물대. 여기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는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나온 현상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서 계속 20,300원, 20,600원에서 계속 막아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는데, 일단 분봉에서 보시면 티를 확 내줬죠. 가줄 거라고. 그럼 20,300원 한번 거보겠습니다. 20,300원을 그으면 이렇게 보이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이 부분 여기서 이렇게 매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올라간 부분을 보면 바로 20,900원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20,900원을 이렇게 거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돌려주고 이 자리에서 원래는 이렇게 가줘야 됩니다. 가줘야 돼요. 이만큼까지. 이렇게. 근데 저는 이 자리에 들어가서 이 자리에 들어가서 절반 가격에 호가창을 보고 여기서 변환을 좀 느꼈죠. 이 부분에서 절반만 먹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우리 카페 장중시장방 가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매집한 만큼 가지 못하고 눌렸죠. 이거는 뭐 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조정을 주고 가겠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 지금 여기에서 이 부분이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일봉상 요 부분, 요 매물대를 지금 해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고점이 어딥니까? 21,300원이죠. 21,300원. 그 21,300원까지의 요 부분까지 21,300원까지의 매물을 지금 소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는 분명히 25,000원이나 27,000원까지는 가야 되는 놈입니다. 네, 말씀드렸죠. 이렇게 일봉상 분명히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25,000원이나 네, 분명히 여기 매물대 해결해 주는 부분, 이 부분까지 포함해서 27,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놈입니다. 25,000원에 네, 이 부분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25,000원, 27,000원까지 분명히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매물대를 지금 해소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냐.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매집이 됐어요. 근데 20,900원까지. 그런데 얘는 지금 21,300원에서 지금 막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을 확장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장을 하시고, 네, 여기 중단 가격, 네, 중단 가격 20,750원 부근, 네, 여기서 20,750원 위에 올려주는 걸 보고 확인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요, 21,000원입니다. 제가 그 장중시장방에 써놨죠, 분명히. 예, 21,000원을 돌파하지 못하면, 네, 이 친구는 네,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 확실한 건 21,000원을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또 따라 들어가시면, 네, 따라 들어가시면 최소한 분봉상에서는요, 네, 분봉상에서는 22,000원까지는 분명히 충분히 상승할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얘가 25,000원이나 27,000원까지는 가져야 되는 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 가는 과정 중에 분명히 반드시, 그래서 종목을 보시면 이렇게 반드시 넘어야 되는 가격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이 22,000원 부근, 네, 얘를 분명히 네, 돌파를 해주고 그러고 가야 네, 25,000원, 27,000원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 매집한 만큼, 분봉상 매집한 만큼 네, 22,000원까지는 네, 충분히 매집한 만큼 충분히 네, 줄은 자리이기 때문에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확인하고. 왜냐하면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고요. 무조건 하루에 다 완성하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돈이 들어오는 강도나 매집을 완성하는 이런 흐름을 바로 당일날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하루 만에 이틀, 3일 동안 걸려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고 들어가야 될 자리는 21,000원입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매집한 그 위에 목표가를 올라가는 과정 중에 분명히 어떻게 해요? 예, 뚫어주고 예, 넘어서야 되는 가격이 있습니다. 이 관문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이 관문을 분명히 네, 뚫어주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다 이 부분에서요. 네.
개파락시키고 22,000원에 부딪혀요. 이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이 위로 올라갈 때 그냥 무작정 장대양봉만 바라고 막 들어가시는 그런 매매는 좀 버리셔야 됩니다. 장대양봉 이 모든 승리를 먹는 자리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해야 될 매매는 세력이 매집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매집한 만큼 우리가 욕심부리지 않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장대양봉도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네. 올라가면서 뚫어줘야 될 자리 다 뚫어주면서 흔들면서 올라갑니다. 네, 가장 확실한 매집의 자리에서 비중 팍팍 실어서 확실한 수익을 보는 게 주식 매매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내일 휴마시스는 22,000원까지 분봉 보시고 흐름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고요. 그 이 22,000원을 정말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런 그림이 나왔을 때 25,000원에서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수익의 구간이 존재하는 겁니다. 네, 오늘 매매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언제나 정확한 세력의 매매를 공부하셔서 매집의 원리를 공부하셔서 주식의 원리를 공부하셔서 잃지 않고 버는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